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사월 이십오일, 벌써 사월 마지막 주네요. 오늘 어, 공과 목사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말씀 잘 들었을 줄 압니다. 이번 주는 조금 말씀이 짧았는데 그래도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었을 줄 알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어, 읽을 말씀은요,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 있는 친구, 아, 쉬운 성경이래요. 어, 목사님이 한 큐를 하다 보니까 어, 우리 함께 화면에 나오는 말씀 함께 목소리로 천천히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네, 친구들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함께 chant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예배 시간에도 봤는데요. 함께 chant 영상 보면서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chant 영상 보고요, 우리 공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센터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참 재밌게 어, 잘 했을 줄로 압니다. 이 시간에는요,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 땅 가운데 많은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선택하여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 그리고 거룩한 백성, 그리고 백, 어, 제사장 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요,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보석이 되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이고요. 그리고 제사장 나라라는 것은 어, 세상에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선택된 나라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거룩한 백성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제사장 나라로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야 하는 그러한 복의 통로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된 그런 정체성, 어려운 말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했어요. 어, 이것을 우리에게 연결시켜 보게 되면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들도, 우리 친구들도 바로 하나님 나라의 특별한 보석이 되었고요. 보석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또한 어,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제사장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 늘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기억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에서 탈출시켰죠? 구출시키셨죠? 네, 바로 애굽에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출발 부분에 보게 되면 우리 친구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미로 가운데 그림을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착 부분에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 이제 모세가 나오고요. 모세가 지금 아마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간 것 같아요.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러한 모습을 그려놓았습니다.
이제 미로를 따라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특별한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 특별한 약속을 주셨는데 이제 미로를 찾아가면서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우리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볼펜이나 아니면 우리 친구들 연필, 색연필 준비를 해 주시고요. 목사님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어, 미로를 빠져나가면서 어, 숨어있는 글자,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어, 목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은 예, 하나님의, 여기까지 잘 따라왔죠? 그 다음에 제 밑에 있어요. 밑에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 잘 했나요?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깊은, 아주 깊은 관계를 확정하기 위해서, 이제 확정하기 위해서 진지한 약속을 하신 것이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무엇이냐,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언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미로에서 찾은 이 메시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소리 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에요. 네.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핵심, 바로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모인 교회, 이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또 교회에 나오게 되잖아요. 어, 지금부터 어, 선생님이 말하는 것, 목사님이 말하는 것 한마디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떠올리면 우리 친구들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우리, 우리 어, 교회, 우리 성진교회를 이야기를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지, 어떤 생각이 나는지, 그리고 어, 우리 유초등부를 생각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생각나는 단어와 또한 그 밑에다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한번 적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요, 우리 친구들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댓글로 달면은 목사님이 그거 보고 좋은 것 몇 개 골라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목사님 시간 잠깐 드릴 테니까요. 한번 우리 교회, 성진교회, 또한 성진교회 유초등부 생각하면 어떤 단어가 생각이 나는지, 또한 그것이 왜 그렇게, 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이유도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잘 적었나요? 또 못 적은 친구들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성진교회는 행복이다. 예, 목사님이, 우리 담임 목사님 많이 강조하잖아요. 행복한 교회, 행복한 가정. 그래서 왜냐하면은 교회 오면 행복하기 때문에 라고 그렇게 해도 좋고요. 아니면은 우리 유초등부는 사랑이다. 왜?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어우, 오글거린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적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댓글로 한번 우리 성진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또 우리 유초등부가 어떤 유초등부인지 한번 적어봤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우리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우리 하-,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 우리 친구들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너무나 특별하고 너무나도 소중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한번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짐하는 시간을, 어, 이 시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특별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우리가 뒤에 있는 요렇게 생긴 스티커를 가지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보물, 어, 보물 상자에 보물을 소중하게 담듯이 한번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볼까요? 한번 보자. 어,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요 라는 그런 스티커가 있고요. 한번, 어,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소중하게, 예, 생각해요, 여겨요 라는 그런 스티커, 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그림이 있을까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사랑해요 라는 스티커. 예수님을 사랑해요. 음, 떨어져라. 네. 예수님을 사랑해요 라는 스티커. 그 다음에 항상 감사해요. 그렇죠. 항상 우리가 감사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에 항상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친구들, 에, 친구들에게 소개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있는 학교, 학원에서 이게 잘 안 떨어진다. 목사님 그거 잘 안 떨어지네요. 어, 학원이나 학교에서 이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어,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그렇게 그런 것을 실천할 수도 있겠고요. 우리가 항상 말씀을 생각해요. 이번 주에 우리가 성경 암송 대회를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성경 암송 대회를 한다고 했을 때만 우리가 항-, 말씀을 생각하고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늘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읽는 것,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요렇게 스티커를 붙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지금 볼펜이 떨어졌어요. 어, 요렇게, 어, 스티커를 붙여, 붙이고요. 한번 이것을 잘 읽어보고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것 중에 다 하면은 참 좋겠지만 한 가지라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 꼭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한번 보고요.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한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늘 읽는 것을 열심히 하던가 아니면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일을 하던가 우리 친구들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을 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참 기쁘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목사님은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를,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생각하신다고요? 무엇같이 생각하신다고요? 바로 거룩한 보석처럼 그렇게 생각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고 귀하게 여겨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늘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소중하게, 우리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리를 특별하게 생각하는 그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다짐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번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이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자. 네, 우리 친구들, 어, 꼭 한 주 동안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미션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죠? 어, 우리는 누구일까요? 미션북. 어, 그 학습 요점 영상 보고 하나님 나라의 스토리 읽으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소리를 내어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무슨 나라가 되었나 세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거룩한 백성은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누구만 섬기나요? 예, 그런 것들 이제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chant 영상 다시 한번 더 주중에 보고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실천하기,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에 실천하기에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나왔었죠. 항상 감사한다라든지 뭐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긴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실천하고 나서 우리 친구들의 표정이 어떤지 거울을 보고 한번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그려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오늘 공과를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여기고 계시는지 잘 생각해 보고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뜻으로 하나님의 소유, 보-, 특별한 보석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열 번째 재앙을 내리자 바로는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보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떠나자 바로 왕의 마음이 변하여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바짝 쫓기 시작했어요.
우린 이제 어떡하나요? 겁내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다 쪽으로 가서 너의 지팡이를 물 위로 내밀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파도가 치는 홍해를 향해 지팡이를 내밀었어요. 그러자 홍해 한가운데 길이 생겼어요.
살았다! 살았어! 하나님이 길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셨어요. 애굽을 나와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개월 만에 시내 광야에 도착해 텐트를 치고 머물렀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모세야, 너는 내가 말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해 주어라. 너희는 애굽 사람에게 행한 일을 보았고 또 독수리가 날개로 자기 새끼를 보호하듯이 내가 너희를 보호하여 나에게 인도한 것을 다 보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한 말씀을 한 가지 더 하셨어요.
만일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나와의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소중한 보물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걸까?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잘해서 그런 걸까? 아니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걸까?
내 생각엔 특별히 더 멋지고 예쁘게 생겨서 그럴 것 같아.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두 그 이유를 찾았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는 누구일까요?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부름을 받았어요. 친구들, 이제 우리가 누구인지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우리는 새 이름에 걸맞게 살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새 이름인 하나님의 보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